오티! 안녕하세요. 세계 공통 언어인 타임언어, 그 타임언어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게 될 교수 앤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구 장, 오늘 또 어떤 타임언어를 공부하게 될까요? 지난 시간 같이 배워본 타임언어 한 번 더 복습하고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대답에 대한 타임 언어입니다. 오원티, 좋아, 네. 오투티, 아니, 아니다. 오쓰리티, 그저 그래. 오포티, 취소하다. 오파이브티, 다음에. 오식스티, 실수. 오세븐티, 바쁜. 오에이티, 미안한. 오나인티, 좋은, 정말 환상적이야. 이렇게 지난 시간 대답에 대한 타임 언어를 같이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함께 배워볼 타임 언어는 글을 작성할 때 지켜야 하는 기본적인 여섯 가지 원칙을 뜻하는 육하원칙입니다. 그 타임 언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 누가? 육십일. 육십이. 언제? 육십이. 육십삼. 어디서? 육십삼. 육십사. 무엇을? 육십사. 육십오. 어떻게? 육십오. 육십육. 왜? 육십육. 육십일부터 육십육까지 오늘 함께 배워본 육하원칙에 대한 타임언어 한 번 더 같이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육십일. 누가? 육십이. 언제? 육십삼. 어디서? 육십사. 무엇을? 육십오. 어떻게? 육십육. 왜? 이번 시간 육하원칙에 대한 타임 언어를 포함한 다른 타임 언어를 만나보고 싶다면 구글, 야후, 다음 검색이나 네이버에서 세계 공통언어, 타임언어 또는 오오오티오를 검색해보면 다른 타임 언어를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도 오투오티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